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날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 가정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고 여러분의 가정이 은혜와 응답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한 절 묵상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설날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드리는 모든 사모하는 가정과 자녀들 위에 구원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음을 분명히 아는 시간이 되길 원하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모하는 모든 영혼들이 주님을 구원의 주로 만나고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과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명절 주간에 꼭 예배에 참여하시고 이 예배 영상을 전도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정말 중요한 한 단어가 있습니다. 십이 절 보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구원이란 말입니다. 도대체 무엇에 대한 구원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내가 단지 질병에 걸렸다가 놓임을 받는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큰 죄를 저지르고 감옥 가야 되는데 감옥 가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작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지옥입니다. 여러분, 제가 살아보니까 십 년 세월, 이십 년 세월이 길게 느껴질 때가 있고 또 짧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군대 생활은 왜 그렇게 긴지 삼십 개월 했거든요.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옥은 군대 가는 것보다 더 힘든 기간입니다. 그런데 영원히 지옥 형벌을 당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감기에 걸리거나 코로나에 걸려서 이틀 삼 일씩 그 시간이 얼마나 깁니까? 그런데 지옥은 그것은 갖다 댈 수도 없을 만큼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모든 소망이 다 사라진 곳입니다. 여러분, 절대 다른 데는 가더라도 지옥은 가지 마세요. 영원한 형벌 가운데서 벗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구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왜 중요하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공자나 맹자나 석가모니나 마호멧이나 이 땅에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 그런 신들이 있는데 그 많은 신들 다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박해를 당합니다. 오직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주가 없습니다. 시급합니다. 왜 이 구원을 우리가 선포해야 되고 마치 내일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내일 내가 천국 아니면 당장 오 분 후에 천국 아니면 지옥 갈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제가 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해요. 순서상 말하는 겁니다. 권세가 있기 때문에 권세. 이 복음을 전할 때 권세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 구 절부터 말씀을 보면 칠 절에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제자들이 삼 장에서 날 때부터 예, 앉은뱅이 된 자를 치유할 때 베드로가 이것이 문제가 됐어요. <clears throat> 그 너희가 무슨 권세로 일을 하느냐라고 물은 겁니다. 이때 베드로가 팔 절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였다고 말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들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지금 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핵심을 놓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질병에서 놓임을 받고 문제가 해결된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구원을 받았느냐라는 겁니다. 십 절 보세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라고 말합니다. 똑똑히 알라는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입니다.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버림받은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구원의 집을 짓느니 가장 중요한 복음의 머릿돌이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권세, 설교할 때 권세가 나타나서 삼천 명, 오천 명 수많은 무리들, 제사장의 무리들까지도 구원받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들 똑똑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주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지 않으면 전부 지옥 갑니다. 공자도 아닙니다. 맹자도 아닙니다. 석가모니 부처는 절대 나 믿으면 극락 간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스님들한테 물어보세요, 여러분. 극락왕생이란 말은 부처가 죽고 팔백 년 후에 나왔다고 말했죠. 오직 예수님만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심판을 면할 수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 갈 수 없다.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경전, 거짓말일 수 없는 성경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이 권세가 나타나서 여러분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가정에 단 한 사람이라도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놀라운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권세가 나타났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권세가 나타났어요. 지금까지 교회와 지금까지 성도들, 하나님께 순종했던 수많은 종들이 복음을 선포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는 권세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몸이 떨리며 온 영혼이 깨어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반드시 생겨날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깨어나기를 사모하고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왜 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시급하게 전해야 되느냐? 이 복음을 왜 우리가 급하게 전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 완성되어지는 시기가 우리 눈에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우리에게 누가 주셨다는 겁니까? 이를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구속사를 시작하신 거예요. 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실 것이 복음으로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고 도중에 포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그 하나님께서 성령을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고 이제 구속의 완성, 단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구원의 역사가 지금 완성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노아의 때와 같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노아가 방주만 예비한 것이 아니라 백이십 년 동안 의를 전파했는데, 그를 의를 전파할 때 그 당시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어요. 무슨 홍수가 나고 심판이 농담으로 여긴 겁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 지금 완성되어지는 그런 증거가 나타나는데 사람들 중심에 있어요. 농담으로 여깁니다. 무슨 천국이 어디 있느냐? 예수 믿는다고 뭐 구원받냐? 그러면서 구정에도 절에 가고 산으로 들로 우상숭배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 버림받기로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 말씀하셨사오니 여러분이 먼저 예수님을 믿고 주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강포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미혹의 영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교회와 복음을 비난하고 비방하고 농담으로 여깁니다. 증상이에요. 증거예요. 말세가 된 증거입니다. 구속사가 완성되고 있는 증거예요. 그러므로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씀이 전해질 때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가 되면 알곡들이 다 돌아와요. 빛, 빛으로 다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수요예배 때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들 속엔 빛이 있어서 빛 대신 생명의 빛 대신 주님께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빛 대신 주님을 세상에 자꾸 드러냅니다. 우리가 등불을 켜서 등경에 드는 것처럼 교회와 성도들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과거에도 한번 여러 번 간증했는데 우리 교회 나오시다가 이제 멀리 이사 가신 분인 어머님, 수십 년 불교 믿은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예수 믿고 집사님이 되어 돌아가셨어요. 제가 멀리 저 서산까지 심방을 여러 번 갔습니다. 처음에 갔을 때 쳐다도 안 보신 분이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나오니까 하나님이 급하시니까 이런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오는 환상을 보여주신 겁니다. 지금은 급한 때입니다. 추수의 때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예수 믿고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사탄이 자기 종을 빼앗기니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수 믿고 어려움이 옵니다. 예수 믿는 거 우리가 훼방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마지막 때구나. 증상이 나타나구나. 세상은 악해지고 우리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고 우리의 머리채를 잡고 우리를 찌르며 때리며 채찍질하고 마지막 때이기 때문입니다. 구속은 완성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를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입니다. 세 번째, 길이 있어요. 구원받을 다른 이름이 없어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길이 여러 가지면 우리가 갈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길이 하나인데 왜 갈등하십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갈등하지 말라는 겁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온전케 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오직 한 분 예수님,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이만희 아니에요. 안상홍 아니고 석가모니 아니고 공자 맹자 아닙니다. 속지 마세요. 이 땅에 자기가 하나님이란 사람이 사십 명이 넘는다고 그랬죠. 다 거짓말쟁이입니다. 여러분 구정 주간 꼭 가정예배 드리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구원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주가 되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녀들 데리고 교회 오세요. 놀러 다니지 말고 교회 오세요. 예수님 믿게 하세요. 구원이 임하게 하세요. 교회마다 여러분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구정 때가 되면 추석 때가 되거나 이러면 교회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넘쳤습니다. 언제부턴가 송구 영신 예배도 많이 오지 않고 명절 주간에도 많이 오지 않습니다. 증거입니다. 증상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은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세상을 사랑하고 음란해지며 교회와 말씀과 복음을 무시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구정주간 꼭 가정예배 참여하시고 예배 주일성수 반드시 하시기 바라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어 이 영상을 접하는 곳마다 구원이 임하고 예수 믿는 자녀들, 예수 믿는 생명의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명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설날 예배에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